60대 부부가 대형마트 엘리베이터를 탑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 남편 되는 분이 눈이 뒤집히면서 그 자리에서 털커덕 쓰러집니다. 그러자 같은 엘리베이터에 타고 있던 애기 카트를 밀던 같이 동승하던 젊은 엄마가 한치의 주저함이 없이 그 쓰러진 60대 남성에게 이 뭡니까? 심장 압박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심폐소생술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거를 한 1분 정도 하더니만 그 남자가 그냥 툴툴 털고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며칠 전에 제가 뉴스를 통해서 본 내용입니다. CCTV에 녹화가 돼 있더라고요. 진짜 간담이 서늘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갑자기 그 부인도 놀래가지고 남편이 갑자기 눈이 뒤집히면서 그냥 털커덕 그냥 힘없이 쓰러지는 상황이니 오죽했겠습니까? 근데 한치의 주저함이 없이 심폐소생술을 한 그 새댁이라고 해도 되겠죠. 새댁이 누굴까요? 간호사였어요. 간호사. 진짜 간호사. 그래서 보면 그 인터뷰 말미에 보면 이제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 CCTV에 근거해서 인터뷰를 했는데 진짜 다행스럽게도 대형병원 응급실 간호사였는 거죠. 그래서 저도 뭐 뉴스나 그런 걸 보면 댓글이 달리잖아요. 어떤 댓글들을 보면, 어떤 기사의 댓글들 보면 참 짜증나는 댓글들이 많은데 그 뉴스의 댓글을 보니까 진짜 당연한 칭찬 일색일 수밖에 없습니다. 보면 뭐 이 60대 남자가 전생에 나라를 구한 복이 있나 보다 뭐 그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전생에 무슨 복을 지었길래 하필이면 간호사랑 그 타이밍에 같이 타는 바람에 목숨을 건진 거나 진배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요즘은 많이 대중화가 되어서 그런 일이 벌어지면 심폐소생술 뭐 제대로 배우건 배우지 못했던 뭐 시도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그냥 뭐 잘 모르는 사람이 하는 거랑 진짜 훈련된 간호사가 진짜 정확한 심폐소생술을 했기에 뭐 1분도 안 돼가지고 뭐 털털 털고 일어나는 모습, 그러면서 그 남자가 숨을 쉬자 이렇게 끌어안더라고요. 이렇게 끌어안는 모습도 되게 따뜻한 그 모습으로 또 이렇게 댓글에 회자가 되는 걸 보면서, 그래서 그 댓글 속에서도 전생에 뭐 복을 졌나 보다라는 그런 댓글들이 참 많은 걸 보면서 우리 한국 사람에게는 뭐 불자건 불자가 아니던 죄송합니다. 이 전생에 대한, 그리고 이게 뭔가 행운이 깃들었을 때 그게 그냥 우연한 행운이 아니라 다 뭐죠? 인과적으로 보는 겁니다. 인과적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이변은 없습니다. 이치만 있을 뿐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세상에 이변이 어디 있어요? 다 이치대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 이치가 뭐겠습니까? 인과의 이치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전 공감합니다. 아, 전생에 그분 큰 복을 지었구나. 그 생각을 당연히 떠올린다는 건 우리에게는 매우 중요한 결정적인 순간에 좋은 인을 짓고 베푸는 복을 실천해야지 그 나중에 복된 후과를 받는다는 것을 우리는 태생적으로 DNA적으로 갖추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종조님께서 불교는 우리의 풍토성과 혈지성에 맞는 거라는 말씀이 뭐겠습니까? 인과이치가 우리의 골수에 사무쳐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한이 사무쳐 있는 것이 아니라 인과법이 사무쳐 있다는 건 매우 긍정적인 그런 부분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과법, 부처님 법 중에 인과법은 뭐 있겠습니까? 저도 이런저런 말씀을 드립니다만 결국 핵심은 인과잖아요. 그래서 인과법을 내증하기 위해서, 인과법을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불공하는 것이고, 그 불공의 공덕은 결국 인과로서 꽃이 피어질 수밖에 없음을 알기에 그래서 인과가 중요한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인과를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전제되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인과의 전제가 뭐죠? 인연입니다. 인연. 인연이 없는데 어떻게 인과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인연이라는 게 뭐겠습니까? 다 연결되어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평적으로도 다 연결되어 있고, 수직적으로도 다 연결되어 있고, 시간적으로도 연결되어 있고, 시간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건 뭡니까? 과거, 현재, 미래가 연결되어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공간과 시간과 사람이 다 빽빽하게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한치의 빈틈도 없이 다 연결되어 있음을 인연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고, 그게 인연이기 때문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 결과가 인과로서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번 그 1월달 신년, 종단 신년 할애 법회 때 총인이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우리 삶 자체가 은혜일 수밖에 없다. 왜냐? 우리가 뭔가 먹지 않습니까? 삼시세끼를 먹지 않습니까? 먹을 때 뭐 육식을 하던 심지어 채식을 하던 결국 뭡니까? 이 생명을 취하는 거잖아요. 생명을 취하는 거. 그래서 우리의 기본적인 연명 자체가 그것이 뭐 유정이 되었건 비정이 되었건 나 아닌 존재의 생명력을 취함으로 말미암아서 내 삶이 유지되고 건사되는 거를 우리가 살펴본다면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어찌 은혜롭지 아니할 것인가? 어찌 우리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부정할 것인가라는 그런 취지의 법담, 법문을 주셨습니다. 이거는 뭐 너무나 당연한 부분입니다만 우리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겠죠. 신년하례 법회 때 총인이야께서 왜 그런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우리 1년을 살아내는 가장 중요한 삶의 기준이, 원칙이 바로 인과와 인연의 법칙에 그 뿌리를 깊게 내리지 아니하면 헷갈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패착을 둘 수밖에 없고 엇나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상기해 주시기 위한 저는 지중한 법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진짜 그 총인님께서 음식 비유를 드셨습니다만 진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예전에 제가 비유 들은 적 있지 않습니까? 내가 먹는 음식 그 밥풀떼기가 됐건 뭐가 되었건 그를 실로 쫙 연결하면 어떻게 되죠? 보이지 않는 실로 연결해가지고 그 음식 하나 딱 잡아당기면 뭐라고 표현해야죠? 온 우주가 딸려온다는 거지 않습니까? 밥풀떼기 하나가 나한테 오기까지 진짜 온 우주의 생명력이 총동원되어서 태양이 되었건 뭐가 되었건 모든 에너지들이 다 총동원이 돼서 밥풀떼기 하나가 생성이 된 것이고, 그 밥풀떼기가 뭡니까? 쌀로서 벼로서 성장해서 나까지 오는데도 많은 사람들의 공력이 필요한 거잖아요. 뭐 운송업자도 농부도 뭐 다양한 뭐 시장 사람들도 뭐 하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 얼마 전에 우리 처무님이 오셔가지고 처음 와가지고 이제 심당 업무를 모르시잖아요. 심당 업무를 모르시면 모르기 때문에 이제 일일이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자성일 불사 끝나면 절향을 되잖아요. 절향을. 절향되는 법을 이제 전수님이 가르쳐 주시고 원법행 보살님도 알려주시고 하면서 제일 기본이 뭡니까? 쌀 한 톨, 쌀 한 톨 바닥에 떨어진 거 마지막에 확실하게 챙겨서 다 이렇게 쓸어 담아서 허투루 버리지 않는 정신, 그게 우리 절향의 정신 아니겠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그 쌀 한 톨이 그냥 0. 몇 그램, 0.00 몇 그램의 쌀 한 톨이 아니라 그 무게감은 온 우주의 무게를 함장하고 있고 응축하고 있고 담아내고 있기에 그것에 대한 은혜, 그것에 대한 감사함을 느끼지 못하는데 심지어 하물며 내 주변에 있는 인연권속들의 감사함을 느낄 수 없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작은 하나서부터 우리가 챙겨나가는 마음가짐, 이게 우리의 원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식도 그렇고, 그래서 한때는 음식 명상이라는 게 있었어요. 이 음식, 뭐 과일 하나를 이렇게 물끄러미 쳐다보는 거죠. 그러면서 이 과일이 어디서 왔나, 이거 명상으로 하는 거 매우 유효한, 그냥 멍하니 있는 명상 말고 집중하는 거죠. 그리고 이것의 존재 이유, 존재 원인을 찾아 들어가는 거죠. 그것이야말로 생각을 넓히고 생각을 깊게 만들고 생각을 성숙하게 만드는 매우 좀 의미 있는 명상의 방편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도 그런 방편을 쓰시는 분이 많이 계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밥 먹기 전에 뭐 하시죠? 우리는 뭐 식전계까지는 안 하지만 합장하잖아요. 밥 먹기 전에 감사해 먹겠습니다. 누구한테 감사하죠? 원법행 보살님한테 감사하나요? 아니죠. 우주 법계에, 진리 법계에 그런 거지 않습니까? 원법행 보살님을 포함하여 이 음식이 여기까지 오기까지 다양한 원력들, 그렇잖아요. 이게 뭐 우리 먹는 밥도, 시민들 먹는 밥도 다 저량쌀 아닙니까? 우리 보살님들이 원력 일으켜서 저량 안 대주시면 우리 그 쌀 못 먹는 거지 않습니까? 그 쌀도 참 복 있는 쌀이네요. 그렇지 않습니까? 엄마한테 가는 게 아니라 심당에 와서 부처님의 공양물로 스스로의 존재 이유를 확인할 수 있다면, 생명, 우리가 뭡니까? 대화는 할 수 없으나 이 저량쌀, 이 쌀도 팔자가 좋아야 되는 겁니다. 존재 이유가 확실해야 되는 그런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모두 연결되어 있다는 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음이기에, 그래서 아까 서두에 세상에 이변은 없습니다. 이치만 있을 뿐입니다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사연이 바로 거기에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저께 우리 보살님들 좀 너무 늦은 시간에, 아니, 너무 이른 시간에 해서 나중에 뉴스를 통해서 하이라이트만 보셨을 건데, 우리나라하고 사우디하고 축구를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겨서 8강전에 진출을 해서 우승까지 지금 내다보고 있는데, 축구를 보면서도 저는 인연과 인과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축구장 한번 가보시면 풋살장도 그렇습니다. 축구장 가면 이게 좁은 게 아니거든요. 그 그라운드 자체가 좁은 게 아닌데 거기에 11명이 다 자기 포지션을 갖고 역할을 하잖아요.
아무리 불세출의 슈퍼스타가 축구 잘하는 뭐 진짜 손흥민 같은 선수가 있다 하더라도 지 혼자 축구 못합니다. 그렇잖아요. 어떻게 되죠? 결국 볼을 패스하면서 문전까지 가는 거죠. 저쪽 골대에서 뻥 차가지고 골이 들어갈 것 같으셔요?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결국 상대방 문전 앞까지 피하고 피하고, 근데 피하는 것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패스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패스를 주고받으면서 앞으로 전진하면서 마지막에 진짜 뭐 공격수로, 최종 공격수로서 딱 뻥 차든 뭐 헤딩을 하든 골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 관계 자체가 바로 인연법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서로 주고받는 거지 않습니까? 패스하듯이. 그래서 우리가 뭡니까? 주고받음의 이치가 바로 인과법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내가 준 인연이 없는데 무슨 뭐 어떻게 받겠습니까? 내가 패스를 안 했는데 상대방이 나한테 골을 줄 것 같습니까? 언감생심입니다. 말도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음식에도 이 인과의 이치가 오롯이 담겨 있게 될 수밖에 없고, 축구, 스포츠 경기를 통해서도 그거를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축구도 그렇잖아요. 뭐 11명이 그냥 자기 포지션에 뭐 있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죠. 나름대로 뭐가 필요하죠? 조직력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조직력이. 그래서 뭔가 세트 플레이도 하고 내가 저희 갔을 때 공을 어떻게 하면 헤딩을 어떻게 놓고 다 이런 그 조직력이 뒷받침돼야 뭐 이제 최강팀이 되는 것이고 우승팀이 되는 것이고 경기에 승리를 맛볼 수 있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인과법도 조직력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과, 그냥 살아내는 인과가 아니라 은혜를 알고 감사를 알고 그것에 토대해서 우리가 뭔가 베풀고 느끼고 또 다른 회향을 하고, 이것이 결국 축구의 조직력처럼 우리 인과의 조직력이 더 밀도 있게 빽빽하게 순기능을 하면서 작동되게 만드는 거, 이게 우리의 수행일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어제도 그렇지 않습니까? 뭐 다른 이의 고통을 다른 이의 고통에 동참하는 거, 이거는 뭡니까? 생각의 인과를 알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생각의 인과라는 게 뭐겠습니까? 나만을 위해서 생각하고 나의 그냥 이익만 생각하는 그런 단절된 생각, 선이 잘린 거죠, 한마디로. 인과 인연의 선이 잘리고 그냥 나만 잘 되면 되지라는 이런 생각을 갖고는 그런 운신의 폭을 넓힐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동에도 외연이 넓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만 생각도 그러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생각의 인과가 되었건 실천의 인과가 되었건 그 원리와 이치를 잘 부처님 말씀을 통해서 종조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고 그것이 더 정연하게, 패스도 아무 때나 하면 안 되잖아요. 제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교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내가 그 볼을 주고 싶은 그 상대편에게 칼같이 뭐 해줘야 되는 것이 조직력이듯이 인과도 그런 의미에서 하심하는 마음, 그리고 이 인과가 어떤 긍정적인 영향력을 행사할 것인가에 대한 환희심을 갖는 거, 이게 의심하지 않고, 의심하지 않는 게 환희심이잖아요. 아니, 이 자리에 의심을 갖고 계신다면 10분이라도 버티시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확신이 드시고 인과에 대한 확실한 나의 체득이 또 세월이 가면서 다져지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한 시간 한 공간에 우리가 뭐 부처님 앞으로 모일 수밖에 없는 이 또한 인연이고 이 또한 인과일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요즘 테레비를 이렇게 틀면 요즘 다 케이블 TV가 다 집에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테레비를 딱 틀면 저 같은 경우엔 2%만 보이는 것 같아요. 2% 나 혼자 산다라고 MBC 예능 프로 있지 않습니까? 별명이 있더라고요. 사골 예능이더라고요. 사골 예능. 예, 사골처럼 우려먹고 <laughs> 우려먹고 많은 채널에서 재방송도 많이 하고 해서, 그래서 근데 왜 재방송을 많이 하겠습니까? 재밌으니까 뭐 하겠죠. 나 혼자 산다가 뭡니까? 뭐 유명한 연예인 또 스포츠 뭐 선수 해서 혼자 사는 사람의 하루의 일과를 다 이렇게 쫓아가는 뭐 이런 프로그램인데, 또 재미없을 것 같은데 또 이렇게 밥 먹으면서 물꾸러미 보고 있으면 또 이렇게 웃음도 나와요. 예. 근데 오늘 뭐 제목에도 적시되어 있습니다만 뭐 그런 프로그램도 10년이 넘었더라고요. 그 프로그램이 방영이 된 지. 근데 그것도 시대의 반영이겠죠. 요즘에 혼술, 혼밥, 뭐 혼자 살고 뭐 이런 게, 뭐 이게 1인 세대라고 해야 되나요? 1인 가정 뭐 이런 것들이 많은 상황에서 그런 것들이 시대적인 추이를 반영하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1인 세대로 혼자 살 수 있습니다만 진짜 혼자는 못 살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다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하는데 지 혼자 살면 지 혼자 농사도 짓고 뭐 그렇죠. 뭐 채소도 기르고 <laughs> 뭐 다 해야 되는 거잖아요. 뭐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인과를 믿는다는 건, 인연을 믿는다는 건 나 혼자는 죽어도 못 산다는 겁니다. 참 아이러니한 표현이 아닙니까? 나 혼자는 죽어도 못 사는 겁니다. 다 더불어 살 수밖에 없고, 그래서 우리가 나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더불어 살 수밖에 없는 것이고, 서로 연결되면서 살 수밖에 없고, 서로 통하지 아니하면 죽는다라는 그 원리를 알기에 우리가 불공하고 정진하고 또 복된 인연으로서 우리의 삶을 잘 수렴하는 그런 이치들을 우리가 실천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음식을 먹던 도반들과 인연을 맺던, 교제를 하던, 이런 것들이 이렇게 기본으로 이제 깔려야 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세상에 이변은 없고 인과 이치만 존재한다는 이 믿음, 이게 바로 우리의 종지이고 우리의 원력일 수밖에 없습니다. 인연법의 특징은 뭐냐면 덧셈이더라고요. 덧셈입니다. 나 혼자는 안 되지만 인연을 통해서 플러스를 시키니 내 삶도 플러스가 되더라. 나 혼자 힘으로 안 되는 것을 인정하고 손을 내밀어서 덧셈의 원리로서 함께 힘을 모으니 생각지도 아니하던 결과가 도출되더라. 이게 덧셈의 미학 아니겠습니까? 혼자, 나 혼자 사고 나 혼자 뭐 다 해결할 수 있다. 이거야말로 뺄셈 중에 뺄셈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인드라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물망처럼 직조되어 있는 인과의 이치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직조된 인과의 그물망 속에서 우리의 복된 인연들을 서로 이렇게 맞춰나가고 증장시키고 확대해 나가는, 이거야말로 복된 삶의 방식이자 우리가 지향해야 될, 아무리 세상이 나 혼자 살아야 된다, 나 혼자 살 수밖에 없는 환경이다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이 부분만은 청개구리가 되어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죽어도 나 혼자 못 산다는 이 원리를 마음에 담고 수행으로서 승화시키는, 이게 바로 부처님 법을 실천하는 매우 중요한 기본 중의 기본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다 같이 생각해 보셨습니다.
옴마니반메훔,
옴마니반메훔, 옴마니반메훔, 옴마니반메훔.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다양한 삶의 법칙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 가장 기본 법칙은 아마 주고받는 법칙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살아가면서 우리가 주고받는다는 건 생존과 생존의 가장 기본적인 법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서로가 말을 주고받고 서로 웃음을 주고받고 도움을 주고받고 물건도 주고받고 뭐 이런 주고받음이야말로 우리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부분이고 이거 없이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가 뭐냐고 물어보면 저는 주고받는 게 자유민주주의고 시장경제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뭐 국가의 뭐 시혜를 받고 무조건적으로 누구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주고받는 기본 가치가 인간의 기본 가치인 거죠. 그것이야말로 자유민주주의 또 시장경제의 핵심 의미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말 표현도 그런 것 같아요. 주고받고라고 표현하죠. 받고 주고라고 표현 쓰셔요. 그렇지 않습니까? 영어도 보니까 give and take더라고요. Take and give가 아니라 give and take, 주고받고. 그래서 저는 말의 어순이야말로 순리다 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말의 어순, give and take, 주고받고. 그러니까 일종의 동등한 가치를 갖지만 우선순위는 분명히 전제해야 되는 부분이라면 주는 것이 먼저 기본이 될 수밖에 없고, 이거야말로 삶의 중요한 철학이자 상식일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합니다. 가장 안 좋은 삶의 방식은 받기만 하는 거죠. 이건 완전히 뭐 이기주의 아닙니까? 이기주의. 받기만 하겠다. 이거야말로 이기주의의 가장 이거는 우리가 제껴놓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이거는 뭐 상식적으로 말도 안 되는 부분인데, 그러면 그 다음 가치가 무조건 받기만 하겠다라는 것의 의미가 이기주의라면 그 다음 주고받는 그 가치를 우리가 변형을 하자면 그런 것 같아요. 두 번째 뭔가 했을 때 그저께 제가 오늘 뉴스 얘기를 좀 하네요. 뉴스를 보니까 이제 다음 주가 설이잖아요. 설이면 우리 보살님 또 각자님들께서는 이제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이제 손주들 손녀들이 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설이라고 이제 세배하잖아요. 그러면 세뱃돈 준비하시고 계시나요? 네, 세뱃돈 준비. 그래서 며칠 전에 뉴스에 그게 나오더라고요. 유일한 MZ세대 처무님, 할머니한테 세뱃돈 얼마 받았으면 좋겠어요? 오, <laughs> 아니 세배했는데 일단 세배했으니까 받아야 되잖아요. 할머니한테 얼마 받고 싶어요? 5만 원 정도. 아, 예, 아, 겸손하시네요. 근데 그 뉴스를 보니까 5만 원에 누구 코에 붙이냐요, 젊은 세대들. <laughs> 그러니까 5만 원이 이제 5만 원 쓸 돈이 아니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참 간땡이가 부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요즘 젊은 세대들이 아, 5만 원. 그래서 5만 원이면 그냥 기본, 세뱃돈으로 기본. 10만 원이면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짱, 뭐 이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 각오들 하셔야 됩니다. 예, 각오들 <laughs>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예, 근데 제가 그 뉴스를 보면서 좀 충격받은 게 뭐냐면, 그럴 바엔 아예 주고받지 말자. 이게 작년보다 거의 한 1.5배 응답률이 높아졌더라고요. 저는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아무리 좀 부담이 된다 하더라도 이럴 바에는 그러면 주지도 말고 받지도 말자 라는 방식으로 뭔가 우리 생각이 이게 수렴이 되는 건 매우 경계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야말로 좁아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액수 줄이는 거는 뭐 상황에 따라서 뭐 편차가 있을 수 있고 늘어나고 줄어듦이 있는 것도 뭐 당연한 이치라고 우리가 받아들인다면, 근데 아예 그 문을 닫아버리는 거죠. 아예 뭐 주지도 말고 받지도 말고. 저는 그래서 깜짝 놀랬고 조금 우려스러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고받으면 일종의 개인주의적인 성향이겠죠. 준 만큼 받겠다, 받은 만큼 주겠다라는 건 개인적인 뭐 그런 부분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그게 합리적인 입장이라고 또 볼 수 있습니다만, 그래도 이것만은 좀 우리가 지양해야 되는 부분이지 않나라는 것은, 이기주의는 뭐 두말할 나위가 없고, 뭐 주지도 말고 받지도 말자. 뇌물은 주지도 말고 받지도 말아야 돼요. <laughs> 근데 온정은 주고 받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우리의 삶의 기본적인 가치고 인과의 또 인연의 의미라고 한다면 그런 거 아닙니까? 주고받지도 말자는 상황에서 제가 이런 말하면 조금 뭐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주기만 하겠다. <laughs> 주기만 하겠다. 이건 뭐라 그럴까요? 보살의 정신이라 <laughs> 그럽니다. 보살의 정신. 주기만 하겠다. 근데 말이 주기만 하겠다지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주기만 하겠다는 건 뭡니까? 더 큰 거를 받게 되는 거는 우리 이치를 아시잖아요. 말이 주고받는 것이 합리적, 준 만큼 받고 받은 만큼 준다는 것이 합리적인 것처럼 보이죠. 어떻게 보면 이 역발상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조심스럽게, 아이고 요즘 뭐 주지도 말고 받지도 말자는 시대에 주기만 하겠다라는 우리의 서원, 우리의 원력이 어떻게 보면 참 허투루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거야말로 저는 성공 비법이자 인과를 이게 어떻게 보면 더 바른 계산법, 영악한 계산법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부처님도 그 말씀하셨대요. 남을 도와야 된다. 자신을 위해서. 되게 영악하고 전 이게 진짜 합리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도와야 될 이유는 결국 그 도움이 나와 관련이 있고 나에게도 도움이 된다는 생각. 그래서 입장은 내가 베풀겠다, 나누겠다라는 생각이 전제되지만 그것이 습관이 되고 그것이 올바른 전제가 되면 받는 거는 상상을 초월하는 것을 받게 된다는 것을 아는 거. 이게 결국 상호주의거든요. 상호주의. 어떤 방식이 되었건. 그래서 이 인과로서 인연으로서 그래서 우리가 혼자 살 수 없다는 거. 이거는 우리 상호주의를 어긋나서는 그 어떤 성취도 그 어떤 보람도 느끼기 쉽지 않을 거라는 경계에 우리 마음을 일으키게 만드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제 설날도 갖고 왔는데 진짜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방문도 하지 말고 올 생각도 하지 마세요. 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야, 그렇게 될 가능성이 없잖아 있습니다. 찾아가지도 말고 오지도 말고 그러면 진짜 혼자 사는 거예요. 혼자 사는 겁니다. 혼자 죽어도 못 삽니다. 근데 결국엔 결국 우리가 지향해야 되는 바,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바에 대한 불교적 입장, 진리적 입장을 한번 확인하는 차원에서 이런 비유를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복된 설날 준비하고 계시고 이제 단대목이라고도 하는데 이 설날이 뭐겠습니까? 서로 베풀고 나눠주고 가족 간에 우리가 하나임을 확인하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요즘 가족이라는 그 개념이 그래서 더 간절하고 더 따뜻하게 느껴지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인과로서의 가치, 주고받음의 가치를 망각하지 않는 복된 실행되었으면 하는 차원에서 다 같이 생각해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